조금 있으면 세상은 나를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 있겠음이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네, 오늘 예수님의 사람들 돌아왔습니다. 열한 번째 다대오와 작은 야고보입니다. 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귀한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말씀은 열두 제자의 전반을 간단하게 살펴보았고요. 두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 즉 아홉 명의 제자를 한 사람씩 살펴보았습니다. 제자는 총 몇 명이죠? 예, 열두 명입니다. 그 중에 가룟 유다를 빼면 열한 명, 아, 아홉 명을 빼면 두 명. 그래서 오늘 다대오와 작은 야고보를 하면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해서는 일단 끝나게 됩니다. 아, 가룟 유다를 예수님의 제자라고 부르기에는 좀, 예, 좀 이제는 무리가 있죠. 예, 그래서 그렇게 <laughs> 끝나고 가룟 유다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예수님의 어, 그 사람들 중에서 예수님을 아프게 한 사람들, 아, 그런 사람들을 살펴볼 때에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열 번의 말씀 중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베드로와 요한 정도 외에는 성경에 제자들에 대한 언급이 거의 없다는 것, 네, 거의 없다는 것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사도가 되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사도로서의 사명을 온전히 거의 완벽하게 감당하는 그런 사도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제자들은 제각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베드로같이 성질이 급한 사람이 있었는가 하면, 예, 성질이 온화하고 온순한, 온순한 사람, 안드레처럼 시기하지 않고 그저 순종하는 사람도 있었는가 하면, 빌립처럼 예, 좀, 어, 뭐 계산적이다라고 이야기하긴 좀, 좀 애매하지만 좀 실리적인, 예, 그런 사람도 있었고, 또 시몬과 같이, 시몬과 같이 과격한 사람도 있었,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회사에서 사람을 뽑을 때에는 비슷한 성향 또 비슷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뽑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제각각인 사람들을 뽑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 간에 불협화음이 난 적도 있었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들을 그렇게 뽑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그들이 제각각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승천 이후 그들의 사역들이 제각각으로 펼쳐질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격이 급한 사람, 네, 성격이 온순한 사람, 자신의 예, 그런 어떠한 그 성향에 맞춰서 전도할 수 있는, 또 그 성향에 따라올 수 있는 사람들이 제각각이 생겨났었다라는 것을 보았을 때, 아, 예수님의 제자들이 제각각이었던 것은 아마도 예수님의 의도하심이었을 것이다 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오늘은 다대오, 예, 다대기가 아닌 다대오, 예, 작은 야고보입니다. 야고보도 아닌 작은 야고보입니다. 예, 어, 이 작은 야고보, 예, 야고보면 야고보지 무슨 작은, 작은 야고보이냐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엄연히 다른 사람입니다. 오늘 다대오와 작은 야고보를 살펴보면서 우리에게 감추어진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사 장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요한복음은 거의 다가 시뻘건 색으로 <laughs> 어, 표시될 만큼 중요한 말씀인데 십사 장은 그 중에서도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육 절 보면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 나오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는 말씀. 그리고 십 절, 예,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너희가 믿지 아니하느냐. 십오 절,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십육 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십팔 절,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주지 아니하고. 십구 절, 조금 있으면 세상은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이십 절, 그날에 나, 그날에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아주 중요한 말씀들, 아주 주옥 같은 말씀들인데요. 이 말씀들을 찬찬히 읽어보면 어떤 생각이 드는가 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리시기 전에 몇 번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시며 죽음을 준비하시는 말씀들을 하셨어요. 그 중에 하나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그 집에서 너희의 자리를 예비할 것이다. 내가 승천할 것이다. 내가 죽을 것이다에 대한 말씀들을 행하시는 예수님의 그런 의도를 볼 수 있는 것이죠. 즉 예수님의 마지막 사역에 대해서 예언하신 그러한 말씀들입니다. 이때 예수님의 제자인 다대오가 질문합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가룟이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이상하죠? 다대오는 없죠? <laughs> 네, 다대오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나오는 사람이 단 한 사람인데 그 사람이 다대오죠. 가룟이 아닌 유다. 예, 가룟이 아닌 유다. 이 사람의 또 다른 이름은 다대오입니다. 예. 왜 다대오라고 이제 후에 부르게 되었을까요? 왜 유다라고 안 부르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러한 이유입니다. 유다라는 이름은 굉장히 좋은 이름, 보편적인 이름이어서 많이 사용되는 이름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성경들이, 성경들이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쓰여진 그런 말씀들이잖아요.
그러니 가룟 유다의 사건이 있은, 예수님을 팔아먹은 사건이 있은 이후에 기록된 말씀들이다 보니까 가룟이 아닌 유다, 그냥 유다라고 안 적고 가룟이 아닌 유다 혹은 다대오 이렇게 적으면서 유다와는, 가룟 유다와는 구분하려고, 구분하려고 이런 의도를 통해서 사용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가룟 유다와 같이 분류가 되는 그러한 모습은 다들 꺼려하고 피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뭐 가룟이 아닌 유다이건 다대오이건 어쨌든 오늘 이 제자 다대오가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왜 제자들한테는, 우리들한테는 그 진리의 말씀을 행하시고 왜 그 많은 사람들한테, 세상 사람들한테 이 진리의 말씀을 행하지 않습니까? 그들에게도 행하면 더 낫지 않겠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거예요. 그렇죠. 다대오의 말이 맞죠. 예수님은 능력 있으신 분이시잖아요. 그가 능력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안 믿는 사람들에게조차 그 복음을 전하신다면 훨씬 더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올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왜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까? 라고 묻는 것입니다. 이걸 그냥 요새 말로 하면 어우, 예수님 진짜 답답하네. 답답하시네. 우리한테 말고 우리한테는 이제 이해했으니까 저 사람들한테 가서 좀 말씀하셔서 저 사람들도 우리와 같은 목표를 가지고 예수님을 따를 수 있게 우리 우리 좀 한번 일해 봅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말씀은 다대오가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의 말씀을 행하실 때 집중해서 들었다라는 뜻이에요. 집중해서 들었다. 왜냐하면 성경에 예수님의 말씀이 있고 그 후에 대답하는 제자들의 대답들을 보면 거의 다 엉뚱한 대답이에요. 거의 다 엉뚱한 대답. 그래서 예수님의 책망을 많이 받죠. 특히 베드로가 책망을 많이 받죠. 그런데 다대오의 질문은 우리도 수긍이 가는 그런 질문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했기 때문에. 집중하면 집중한 것 이상을 얻을 수 있는 지혜가 보통 사람들에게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집중하면 그 집중한 것을 통해서 내 삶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반면 집중할 때 내게 관심 없는 소리는 들리지도 않아요. 마치 우리가 이성에 첫눈에 반하면, 한눈에 반하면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 보면 그 이성, 여성이건 남성이건 그 앞에 막 광채가 빛나고, 예, 그가 이제 걸어오는 장면은 막 슬로우 비디오, 예, 막 슬로우가 걸려서 천천히, 예, 걷게 되고요. 그리고 그가 하는 말 이외에 다른 말은 전혀 귀에 들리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는 것처럼 우리가 마치 그런 것들을 경험하잖아요. 집중할 때.
정말 그 사람에게 집중할 때, 그 말에 집중할 때, 지금 다대오의 모습이, 이 가롯이 아닌 유다의 모습이 그런 모습이 아닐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언젠가 사모가, 사모가 저한테 아, 저녁 때 바람 좀 쐬고 옵시다라고 하더라고요. 언제, 며칠? 다음 주 며칠? 저녁 때? 어, 그래서 그러자고 했어요. 네. 가서 뭐 저녁 한 끼 먹고, 예, 그리고 산책 좀 하고, 그리고 돌아오면 되잖아요. 예, 피곤하면 어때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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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달에 한 번 있는 뭐 그런 일인데요. 뭐, 그래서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약속을 하고 보니까 그날이 그 월드컵 좀 전이었거든요. 국가대표 축구팀 <laughs> 경기하는 날이에요. 그날 그 시각이, 예, 여덟 시가. 제가 그, 그걸 너무, 너무 좋아해가지고. <laughs> 예, 국가대표 축구 경기를 한다라고 하면 새벽에도 일어나서 보거든요. 네, 그만큼 좋아해요. 제가 그, 그 시간에 다른 거를 한다, 누군가 무엇을 한다, 그 사람을 너무 사랑하고 그 사람에게 제가 주고 싶은 것을 다 줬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예, 절대 아무것도 안 합니다. 아, 고민이 되더라고요. 어, 봐야 되는데 고민이 되더라고요. 예, 어떻게 했을까요? 약속을 취소했을까요? 다른 날로 미뤘을까요? <laughs> 살아남기 위해서는 약속을 <laughs> 지키는 것이, 예, 생활의 지혜라고 생각해서 약속을 지키기로 했습니다. 예, 그런데, 그런데 그날 되었을 때, 그날 당일이 되었을 때, 예, 사모님이 퇴근하고 저를 만난 이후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오늘 피곤하니까 그냥 집에서 쉽시다. <laughs> 기도도 안 했는데 기도의 응답이 왔어요. <laughs> 기도도 안 했는데. 네. 그 축구 경기를 볼 때는요, 뭐라고 얘기해도 안 들려요. 예, 안 사람이 저에게 어, 끝나고 뭐 좀 해줘요. 뭐 쓰레기 좀 버려줘요. 재활용 좀 버려줘요. 아니면 뭐 이것 좀 고쳐줘요. 어, 끝나고 뭐, 뭐 분명히 뭔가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끝나고 나선 생각이 안 나요. 아까 분명히 무슨 얘기를 들었는데, 아, 괜히 또 얘기했다가 한마디 듣는 거 아니야? <laughs> 뭐 이런 소리 생각이 들면서 막 머리가 막 복잡해져요. 아무것도 안 들려요. 어, 저희 사모님은요, 날씨 볼 때 그래요. 날씨. 날씨를 그 자기 삶에서 가장 중요한 <laughs> 것처럼 여기면서 살아갑니다. 날씨, 그날 날씨를 보는데 그날 날씨 볼 때 제가 무슨 얘기를 해도 못 들어요. 예. 저는 날씨에 조금도 관심이 없어요. 예. 날씨 볼 때 날씨를 봐도 날씨를 봐도 어, 내일 날씨가 어떤지 조금 지나서 기억을 못 해요. 봐도 집중해서 안 보니까, 딴짓하니까. 예.
집중이란 그런 거예요. 내가 집중하면 집중한 것을 통해서 백 이상을 얻을 수 있는 가능성도 되게 있어요. 우리가 집중하면 내가 집중해서 들은 말씀보다 더 큰 것을 얻을 가능성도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죠. 어, 요즘은 영화 평론가들이 티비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분들이 하는 이야기들 중에 하나가 그런 거예요. 영화 감독이 그 장면을 통해서 어, 이런 이런 것들을 암시하고 있고, 어, 복선으로 깔려 있고 또 이런 이런 것을 통해서 어, 어떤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있습니다 라고 설명을 해요. 근데 막상 감독은 아무 생각도 없이 그걸 찍었어요. 그 장면을. 네. 집중해서 보면요. 집중해서 보면 아무 상관없이 아무 생각 없이 찍은 그 장면도 내게는 굉장히 중요한 장면으로 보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대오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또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집중해서 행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집중해서 행하면 그것보다 훨씬 더 큰 은혜가 우리에게 다가오고 진리를 깨닫게 되고 그 진리로 말미암아 그 진리로 말미암아 이 땅을 살아가는 놀라운 힘을 얻게 됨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수업 시간에 가장 짜증나는 친구가 어떤, 어떤 친구예요? 수업 들을 때, 강의 들을 때, 세미나 들을 때 가장 짜증나는 친구는요, 끝날 시간 다 됐는데 질문 있습니다. 아, 이거 가서 뒤통수 한 대 때려보고 싶, <laughs> 때려버리고 싶어요. 예. 다 끝나서 이제 끝나고 쉬어야 되는데 그때쯤 질문하는 녀석들이 자주 있어요. 예. 얄미워요. 근데 모르면 알고 넘어가야 됩니다. 다른 친구들한테 좀 핀잔을 좀 듣더라도 내가 모르고 넘어가는 것보다, 그래서 다음에 못 따라가는 것보다 내가 알고 이해하고 다음에 따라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집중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똑같은 말씀을 들었는데 그 말씀에 아무런 은혜도 감흥도 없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냥 잔잔한 말씀, 똑같은 말씀을 들었는데 그 말씀 때문에 내 마음이 울리고요, 내 머리에 지혜가 떠오르고요, 내 삶에 변화가 생깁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있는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집중할 때 나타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할 때 집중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작은 야고보인데요. 작은 야고보는 할 말이 없어요. 이 마지막 제자 할 말이 없어요. 왜냐하면 다대오는 여기 예수님께 질문하는 장면이라도 있죠. 아무것도 없어요. 작은 야고보는 아무것도 없어요. 지난번에 했던 시몬은 젤로땅, 과격분자, 예, 폭력을 사용하는 사람, 그랬기 때문에 할 말이 있었는데 작은 야고보는 아무런 언급이 없어요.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을 언급할 때에 그때 한 번, 그리고 또 한 번 언급이 되는데 이건 작은 야고보가 언급이 되는 게 아니라 작은 야고보의 어머니가 언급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있죠. 근데 마리아라는 이름이 아주 흔한 이름이었잖아요. 그 옆에 마리아들이 또 있었어요. 몇 마리아가 있었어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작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예요. 그 사람을 설명하기 위해서 작은 야고보의 이름이 나와요. 그 외에는 성경에 전무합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clears throat> 야고보는 성경에 세 사람이 나와요. 그래서 오해하시면 안 돼요. 첫 번째는 작은 야고보가 있으면 큰 야고보가 있겠죠. 우리가 잘 아는 야고보, 베드로, 야고보, 요한, 수제자 그룹에 있었던 야고보. 예, 설명할 필요도 없죠. 뭐 우레의 아들 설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두 번째 야고보는 야고보서의 저자 야고보. 이분은 예수님의 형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세 번째는 작은 야고보. 아무것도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저 그가 예수님의 사역에 충성했고 결국 그가 순교했는데 돌에 맞아 순교했다, 혹은 톱에 켬을 당해서 순교했다라고만 전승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작은 야고보에 대해서는 알 길이 거의 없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작은 야고보를 본받아야 될 것은 그는 아무런 언급도 없고 마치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루저처럼 예, 예수님한테 전혀 눈에 띄는 사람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는 자신의 사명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왜냐하면 순교했기 때문에 순교하기까지 최선을 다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작은 야고보가 천국에 올라왔을 때, 예수님이 맞이하셨을 때 베드로는 막 얼싸안고 울면서 기뻐하면서 맞으셨고 작은 야고보는 어 그래 수고했어 들어가 이렇게 하셨을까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똑같이 하셨을 것입니다. 작은 야고보 역시도 자신의 깜냥에 맞게 능력에 맞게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다가 예수님을 섬기다가 순교했기 때문에 작은 야고보에게도 똑같은 사랑과 똑같은 감동과 똑같은 감사를 예수님이 표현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작은 야고보가 성경에 등장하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를 닮아 우리도 작은 야고보처럼 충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국 오늘 주인공인 두 사람, 다대오와 작은 야고보는 정말 정말 그 말 그대로 작은 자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의도적으로 이들을 살펴보지 않으면 이들에 대한 말씀을 들을 기회도 없을걸요? 아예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작은 자가 모이면 큰 일을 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다대오와 작은 야고보와 같이 작은 삶을 살아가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우리 이따가 드릴 찬송인데요. 이 찬송 아시죠? 작은 불꽃 하나가 큰 불을 일으키어 곧 주의 사람들 그 불에 몸 녹이듯이 주님의 사랑이 같이 한번 경험하면 그의 사랑 모두에게 전하고 싶으리. 어릴 때 많이 불렀던 찬송이에요. 아마 한 육십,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나왔던 그런 찬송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작은 불꽃이 모이면 그 모인 불꽃으로 말미암아 큰 불을 이루고, 그리고 그 불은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이 있는 그런 불이 된다라는 그러한 찬송입니다. 우리는 작은 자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모이고 또 우리 한 사람이 자 큰 불의 불씨가 되어서 결국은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교회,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를 우리 작은 사람들이 반드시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소중함을 깨닫고 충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달란트의 비유를 아시죠? 달란트의 비유에서 세 명의, 세 명의 종이 달란트를 받잖아요. 몇 달란트 받죠? 네? <laughs> 예. 예. 뭐라고 하시는데 잘 못 알아듣겠어요. 예. 어, 기억하세요. 예. 이번에 기억하시면 안 잊어버리실 거예요. 어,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받습니다. 열 달란트로 오해하는 경우는 나중에 누가복음에 열 므나의 비유가 나옵니다. 거기에 열 므나를 받습니다. 그래서 열 달란트로 오해를 하는데요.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입니다. 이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받은 종들에게 어, 좀 맡겨놓고 주인이 먼 길을 갔다 오랜 시간 있다가 돌아오죠. 그리고 나서 계산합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다섯 달란트를 더 얻었다라고 하고 주인에게 열 달란트를 주죠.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요? 두 달란트 남겨서 네 달란트를 주인에게 줍니다. <clears throat> 그럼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요? 땅에 묻었다가 내가 이거 가지고 일했다가 사업했다가 잃어버릴까봐 원금도 못 찾을까봐 묻었습니다. 그리고 돌려, 돌려주죠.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종은 주인의 칭찬을 받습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도다. 천국에서 어, 잔치에 참여하리라. 칭찬받습니다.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요, 악하고 게으른 종아, 그리고 한 달란트를 빼앗깁니다. 그리고 다섯 달란트 받았던 종에게 그 한 달란트를 줘요. 그래서 다섯 달란트 받았던 종은 열한 달란트가 됐습니다. 네, 두 달란트 받았던 종은 네 달란트가 됐고요. 그리고 한 달란트 받았던 종은 빵, 제로 달란트가 됐습니다. 저는 여기서 가장 현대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교훈되는 사람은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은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 가장 소중한 어, 그런 종이다, 가장 열심히 일한 종이다, 충성된 종이다라고 말하는데 저는 감히 두 달란트 받은 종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사장님한테 여러분이 가장 큰 사랑을 받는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열심히 일 안 할 것 같아요? 그 사람은 가만히 내버려둬도 야근합니다. 가만히 내버려둬도 일합니다. 열심히 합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종은요, 가만히 내버려둬도 열심히 일해요. 주인이 나에게 이렇게 큰 걸 맡기는구나. 주인이 나를 이렇게 신뢰하는구나. 주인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는구나. 내가 주인에게 엄청 중요한 사람이구나. 기뻐가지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 이상의 능력을 막 발휘하면서 일해요. 이 사람은 열 달란트 남길 수밖에 없어요. 이 사람은 많이 남길 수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가만히 내버려둬도 열심히 일할 사람이에요. 이 사람 성정이 나쁘건 좋건 상관없이 열심히 일할 사람이에요. 근데 두 달란트 받은 사람 생각해 보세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하고는 비교할 것도 없어요. 우리 보통 사람들이 그래요. 나보다 낮은 사람하고는요, 아, 난 저, 저 인간하고는 비교할 것도 없어. 아유, 저, 저까지 거랑 나, 나를 비교를 해? 나는 당연히 쟤보다 많이 받아야 돼 라고 생각해서 생각도 안 해요. 근데 다섯 달란트 받은 친구랑은, 동료랑은 비교합니다. 내가 뭐가 어때서? 아니, 쟤는 다섯 달란트 받고 나는 두 달란트 받고. 아니, 내가 일을 더 열심히 하는데? 아니, 내가 능력이 더 좋은데? 보통은 그 사람이 나보다 능력이 조금 더 좋아도 내가 더 능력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그래서 막 억울해하고 분해합니다. 분노합니다. 두 달란트 받은 자는 충분히 그럴 계제가 있어요. 가능성이 있어요. 그럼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이 열심히 일해서 두 달란트를 또 남겼죠. 주인의 칭찬받기 위해서. 그러면 주인도 야속하지. 한 달란트 받은 사람에게서 뺏었으면 두 달란트 받은 사람한테 줘서 다섯 달란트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백 퍼센트씩 남겼잖아요. 야, 너도 능력 있네? 내가 몰라봤다. 너 한 달란트 더 받아. 왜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하고 갭을, 차이를 더 늘리냐고요. 열한 달란트 받게 만들고 네 달란트 받게 더 많이 늘어났잖아요. 차이가. 속상해 할 일이에요. 화날 일이에요. 짜증날 일이에요. 분노할 일이에요. 아, 나 이, 이 직장 때려치고 딴 데 가고 싶어. 이렇게 할 일이라고요. 그런데 두 달란트 받은 종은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 칭찬만 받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무슨 의미예요? 우리가 그럴 가능성은 있어요. 분노가 차오를 수도 있고요. 우리 안에 만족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가만히 자신의 자리에서 묵묵히 자리를 지키는 작은 자가 되어 있으면 그 작은 자도 결국 천국의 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이고, 마치 베드로를 환영하신 예수님이 작은 야고보를 환영하며 똑같이 환대하신 것처럼 우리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작은 것을 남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도 똑같이 베드로처럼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수고하였다. 너의 수고에 감사한단다 말씀하시면서 눈물을 흘리며 안아주시고 감사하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작은 자예요. 우리 뭐 세상에서 뭐 가장 뛰어난 자 몇 가운데 못 들어가잖아요. 우리가 뭐 지금 여러분들을 무시하는 것 아니에요, 절대. 우리, 우리 지금 우리 능력으로 세상에 가장 예, 가진 자들, 예, 높은 위치에 있는 자들, 예, 거기에 전혀 따라가지 못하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가장 낮은 자도 아니고요. 작은 것을 가졌고 작은 능력을 가졌으며 작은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것을 온전히 잘 보존하시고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거를 분노로 말미암아, 그거를 비교로 말미암아 떨어내지 마시고 그것을 간직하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일함으로 우리도 결과를 남기고 우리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작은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다대오와 작은 야고보, 정말 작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해 사역을 감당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 우리 예수님께 맡겨주신 그러한 사명들을 행하기 위해서 순교하기까지 충성했습니다. 우리도 그들을 따라 작은 자지만 이름 없이 빚도 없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섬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의 상급은, 이 땅에서의 부유함은 아무것도 상관하지 않고 오직 하늘나라에서 상급과 하늘나라에서 주시는 예수님의 맞이함을 기다리며 이 땅을 작은 자로서 꾸준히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작은 자입니다. 그렇다고 비천한 자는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달란트를 남겨주셔서 충성하게 하신 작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그 달란트를 사용할 때에 아버지 실망하거나 노여워하거나 분노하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그것을 잘 보관하고 잘 사용하고 잘 열매를 맺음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우리 열매가 비록 크지 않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늘나라의 상급으로 우리를 맞이하며 기다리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충성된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대오와 같이 작은 야고보와 같이 우리의 삶에 충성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이 땅에서의 삶이 하늘에서 온전한 상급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능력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